1달러는 너무 적소. 4달러쯤 합시다.
내가 왜?
4달러. 1급 4달러로 합시다.
싫은데?
4달러.
싫은데?
4달러.
싫은데?
4달러.
싫은데?
4달러!
싫은데?
너 사람 죽여봤어? 죽여봤냐고? 난 수없이 사람을 죽였어.
어떻게 죽일 건데? 형님 형님 해주니까는 내가 진짜로 네 부하로 보이냐?
네가 스스로 죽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그걸로 끝내려고 했다. 너의 그 지독한 이념이 함께 죽는 거니까. 결국은 내가 해결하는 수밖에 없겠구나. 잘 가라.
잘 부탁드립니다, 형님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4달러!